마귀와의 영적 전쟁 15번째. 마태복음 13장 12절. 누구든지 가진 사람은 받게 되어 더 풍성히 가질 것이나 누구든지 갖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도 빼앗기리라. 지금까지 저자의 해석을 잘 이해하셨다면 예수께서 저 말씀을 하신 이유를 이제는 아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땅의 경지에 이르지 못하면 길가의 땅, 돌밭의 땅, 가시떨기 사이의 땅에 떨어진 성령의 씨앗은 각 땅에 위치하는 사람마다 정도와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결국 마귀에게 모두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즉, 교회에 다니는 초신자, 중신자 및 고신자라 할지라도 좋은 땅의 경지에 도달하지 못하면 결국 모든 것을 마귀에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땅의 경지까지 도달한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더 풍성히 가지는 자가 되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늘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교회에서 성경책을 옆구리에 끼고 성경구절을 낭독하고 암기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항상 강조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자는 비난이나 비판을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냉철한 현실과 솔직한 영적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올바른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내 자신을 알라 했고 예수께서도 내 안의 들보를 보라 하셨으며 저자 역시 냉철하게 자기 자신을 거울에 비춰보라 했습니다. 왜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고 할까요? 그 이유는 한 길 사람 속은 오직 본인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 나가고 다니는 목적과 목표, 그리고 자신의 영적인 상태와 마음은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 오직 자기 자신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저자가 말하는 냉철한 현실에 해당하는 사람이 지금의 나라면 지금 당장 선택하는 것이 나의 영적인 긍정의 미래를 위해서 매우 바람직할 것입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 사이의 땅으로 남아서 궁극에는 마귀에게 모든 것을 빼앗길 것인지 아니면 좋은 땅으로 거듭나서 지금보다 더 풍족해질 것인지 말입니다. 다음 해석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살짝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가장 온전하고 온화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동시에 우리를 그만큼 걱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들은 그 깊이가 깊고 깊고 또 깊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우리 사람들을 사랑함과 동시에 마귀에게 빼앗길까 걱정하는 마음이신 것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은 저자의 지금까지 계속된 글들에서 설명한 개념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더 깊이, 깊이, 깊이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 담겨지고 숨겨진 진리들이 마치 알파와 오메가처럼 무한대로 펼쳐지게 됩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그 예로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자가 해석한 방식을 벗어나서 더 깊게, 깊게 들어가 보면 아마도 우리 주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뵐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두 복음서에 기록하신 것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내용이 두 개의 복음서에 동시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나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지금까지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선생님이시고 동시에 우리가 무조건 따라야만 하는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저자의 말은 가르치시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데 이것을 더 깊게 깊게 들어가 보면 우리를 염려하시고 걱정하시는 것까지 초점의 깊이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관점을 넘어 우리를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관점까지 깊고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 12절. 킹 제임스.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는 천국의 신비들이 너희에게는 알도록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누구든지 가진 사람은 받게 되어 더 풍성히 가질 것이나 누구든지 갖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도 빼앗기리라. 누가복음 8장 10절. 킹 제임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신비들이 알도록 허락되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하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치심과 동시에 우리를 진심으로 사랑하시기에 걱정하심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이 의 해석을 앞의 글들에서 저자는 매우 축소해서 해석을 하여 길가, 돌밭, 가시떨기 사이의 땅에 해당하는 개념으로 적용을 시켰지만 반대로 이것을 확대 해석하여 적용을 하면 여기서 그들에게는 그들이의 해석은 악인, 사탄주의자, 마귀의 권세를 힘입은 자, 영적 마귀의 수준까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자가 전자같이 적용한 개념처럼 가르치심의 단계에서는 크게 우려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반대로 후자와 같이 적용을 했을 때에는 걱정하심의 단계까지 도달하여 결국 마귀와의 영적 전쟁의 개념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빼앗기리라. 예수께서는 이 한마디로 우리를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결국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미리 경고해 주시는 것이고, 어리석은 우리 인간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인 진실을 우리에게 결과론적으로 미리 알려주시는 것이며, 궁극에는 우리가 마귀에게 빼앗기지 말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걱정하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순서를 보게 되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에 앞서서 마태복음 13장 12절을 먼저 언급하셨습니다. 이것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에 대한 종합적인 결과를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에 앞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강조의 의미도 있으면서 동시에 큰 우려의 의미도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마태복음 13장 12절의 한 구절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의 결정적인 핵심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2절 한 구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하심, 염려하심, 걱정하심, 축복하심이 모두 들어가 있는 핵심적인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생각해보면 사랑을 하지 않으면 염려나 걱정도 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축복은 더욱더 할 필요가 없으며 아무런 관심이 없으면 빼앗기던지 뺏기던지 전혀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께서는 우리를 진실로 진실로 사랑하신다는 것이 매우 분명하고 아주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저자의 결론. 예수께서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들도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입니다.